마가복음 십육 장은 예수님의 부활을 기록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난을 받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리라는 예언대로 예수님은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안식일이 지나고 막달라 마리아와 야곱의 어머니 마리아와 살로메가 향품을 가지고 예수님의 무덤을 찾았는데 벌써 돌이 옮겨져 있고 돌은 심히 컸었는데 또 무덤에서 흰 옷을 입은 한 청년이 우편에 앉아 있는 것을 보고 놀라, 놀랐었는데 청년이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니라. 천사가 바로 그렇게 증언한 것입니다. 또한 베드로, 베드로에게 찾아가서 그와 같은 사실을 얘기했는데 그들이 믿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갈릴리로 가서 거기서 만나리라 하는 대로 갈릴리에서 만날 것을 말하고, 또한 전에 일곱 귀신에 들렸다가 고침받았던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을 보았다고, 그렇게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장 먼저 만난 사람인데 그 사실도 믿기 어려웠고, 또 두 사람이 시골로 내려가면서 예수님을 만났다고 얘기하는데도 믿지 못하다가 열한 제자가 음식 먹을 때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그의 그들의 믿음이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책망하시고 다시 살아나셨다는 사실을 말씀해 주셨고, 그 후로 사십 일 동안 예수님은 부활의 증거를 보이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제자들에게 부탁하면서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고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을 것이다. 믿는 자들에게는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이런 표적이 따를 것을 말씀해 주시고, 예수님은 하늘로 승천하셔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게 됩니다. 제자들은 이후 나가 두루 전파하며 또 하나님의 나라를 열심히 전하며 그 사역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기독교는 십자가 부활의 종교이며 확실한 그 복음을 가지고 영혼들을 구원하는 귀한 사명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확실한 복음을 가지고 능력 있게 증거하는 주님의 자녀들이, 제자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고 주님 말씀 상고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에서 예수님의 부활을 목도한 사람들과 또 증거하는 모든 기록을 보며 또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 지시고 우리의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부활하셨음을 확실히 믿고 열심히 주님의 복음을 증거하며 하나님 나라 위에 헌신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